소속 교단은 정통 정규 목사고 내가 그리고 현재 기독교 대한감리회 뉴타운 감리교회 담임 목사고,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오후 예배를 우리 집 앞마당에서 거리에 나간 것도 아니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로서는 그렇게 얘기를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걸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은 잘 알겠습니다.
네네.
어쨌든 네, 그거는 저희가 교단이랑 얘기를 해보고 그런데 저희도 이제 고지를 해야 되니까 어쨌든 집합 모임 행사로 지금 야외에서는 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하세요. 네네. 그래, 오케이. 자, 그리고 저도 이제까지 협조할 만큼 다 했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내 순수 의도하고는 틀려. 예를 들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야. 예를 들어 이런 지금 이 저 서류도 내가 오늘 정식으로 반환할게요. 안 받을게요.
아, 네, 그럼 거부하신 걸로 저희가 할까요?
예. 거부하세요. 거부하든지 어떻든 저는 그 서류를 받지 않겠어요.
네, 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얘기는 여기서 끝.
아, 근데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목사님도 지금 하신 말씀을 다 하셨으니까 저희도 어쨌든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어쨌든 말씀드렸듯이 지금 야외에서 4단계에서는 다 지금 금지되어 있어요.
네네. 여기가 야외가 아니라고 몇 번 얘기하잖아요.
네, 목사님.
잠깐만.
네.
지금 앞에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걸 내가 고지하면 들으면 억셉이 되는 거야.
네. 네, 목사님.
아니, 나는 그 자체를 나한테 얘기할 것도 없어요.
네.
왜? 나는
예배 시작하니까 제가 할게요.
모임이 아니고 행사도 아니고 집회도 아니에요.
예배 시간
네.
예배란 말이에요, 예배.
네, 그러니까요, 목사님.
그리고 지난 5개월간 이 시간에 제가 지난 4월부터 오늘까지 정규적인 예배를 드려왔단 말이야, 지금까지.
네.
오늘까지.
그래서 야외에서 하는 게 금지고요. 여기가 지금 목사님께서는 서로 주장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 잠깐만. 나 한 가지 시민인데 한번 해줄게요. 잠시만요, 선생님. 네.
아, 저희가
하지 마세요.
자,
아니 우리
제가 할 만큼 드렸고, 여러분이 얘기할 건 없어요.
잠시만요.
네.
저의 이야기만 듣고, 아니지.
아니죠. 저희도 얘기 들으셔야죠.
판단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래서 목사님께 얘기를 듣고 그다음에 저희도 고지를 필요한 거죠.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고지하지 말라고. 아니, 감사. 이봐요. 이러면 앞으로, 이러면 이 자리도 안 만들어.
네.
나한테 고지할 필요가 없다고.
목사님도 저희한테 말씀하셨듯이 목사님도 들으셔야죠.
왜? 내가 얘기하잖아. 나한테 물어보러 왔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물어보러 왔잖아. 이게 무슨 시간이냐고.
네, 무슨 시간에 물어보고 저희가 고지를 하려고 왔죠.
그래서 내가 예배 시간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예배 시간이라고 그랬잖아. 그건 예배는 지금 야외가 아니고 이거는 내 집이라고.
네. 지금 야외는 금지입니다. 아니라고요.
여 집이라고.
그러니까
알았어.
교단이세요.
가서 예배 드리세요.
아니라고요.
시간 됐어요, 시간.
잠깐, 내가 한 가지 여쭤볼게. 공무원.
왜 아니라고 그러냐고?
아니.
뭐 때문에 아니야? 여기 우리 집이야. 나가.
자, 지금 심영식 목사님이 좀 이 서울시 공무원이 제가 한 가지 물을게요.
잠깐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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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이야.
아, 가만 있어봐요.
우리 집이야. 나가.
거야.
왜 남의 땅에 들어와?
자,
나봐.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건들지 말고.
아빠.
잠깐만.
잠깐만! 형이 저 사람 하지 마라 그래. 저 사람.
여기 다 나가. 아이, 제발, 제발 끝났어. 그 정도면 됐어. 충분히 고지했고 여기서 선을 넘으면 고발 들어가면
목사님이 진정을 해야지. 안 하니까 자꾸 지금 하잖아요.
아니, 근데 좋게 얘기를 하시고 저는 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 봐봐요. 지금 저기 뭐 하는 거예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큰 소리 내지 마세요.
내가 목사님 봐봐요.
잠깐만요. 우리 저기 주죠. 공무원이
진정하셔야지. 목사님 흥분하니까.
예배 시간 됐다니까 예배 드리면 돼요 그냥.
아, 여기부터.
아, 예배 드리면 된다니까.
왜냐면 다 지금
자, 지금 우리 심영식 목사님을 굉장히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냥 예배 드려요.
자, 심영식 목사님은 이제 경찰청이나